안녕하세요. 승승장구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다뤄볼 텐데요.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매도가까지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시바이누가 백삼십억 개 토큰을 소각을 하면서 전례 없는 소각을 보여줬었는데요. 언론에서는 가격 하락, 방어 실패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면 가격 방어 성공한 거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밈코인 섹터가 관심을 받고 폭등이 나와줬었는데요. 그 중에 우리 시바이누 한 달 만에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였었죠. 하지만 소각 기간에는 겨우 칠 퍼센트 하락 나온 겁니다. 상승률로 봤을 때는 소각률은 이만 삼천 퍼센트 증가를 한 거고요. 배수로 따지면 이백삼십 배 소각률이 올랐다라는 거죠. 자, 이렇다라고 봤을 때 소각을 안 했다라고 하면은 하락률 같은 경우에는 칠 퍼센트 이상 더 클 수도 있었던 거고요. 이제 소각은 백삼십억 개, 시장 시세로 환산하면 사십육만 삼천 달러 해당하는 금액이라고 나왔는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시바이누가 시가총액 이십오조 원 규모예요. 근데 사십육만 달러, 잘 쳐서 육억이라고 하자고요. 육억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이십오조 대비했을 때 영 점 영영이사 퍼센트 소각을 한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것을 상당량의 소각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 소각에도 칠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다. 코인 소각의 경우에는 늘어나면 더 늘어났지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소각률은 점차 늘어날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기본적 수요 공급 원칙에 따라서 공급량은 줄어드니까 가격은 자연스레 상승을 하겠지요. 자, 이 부분 시바이누의 네 시간 차트인데요. 차트로 봤을 때 이 대칭되는 삼각형이 삼각수렴 꼭지점 부근에 도달을 했고, 지금부터는 밈코인 섹터가 다시 힘을 받아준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분이 나올 확률이 더욱더 높아 보입니다. 현재도 계속해서 밈코인 시장 거래량도 늘고 있고 전체적으로 시가총액도 늘어나가고 있으니까 아까 봤었던 삼각수렴 했을 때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가격 올라갈 것으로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요. 자, 오늘 시바이누 이 상승 모멘텀이 계속해서 유지가 될까, 그리고 다시 상승할 기점은 언제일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알에스아이 흐름 상태를 본다라고 하면은 이 삼 일 동안 과매수 상태를 보이면서 상승을 보이다가 현재는 과매도 상태로 횡보 단계에 접어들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도 여러 매체나 전문가 같은 경우에는 이 시바이누가 사상 최고치, 즉 전고점 같은 경우에 뚫고 오를 것이라는 전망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코인 투자자 겸 애널리스트인 렉트 캐피털 같은 경우에는 U자형 반등으로 시바이누 차트가 전 고점인 이십일 년도 가격도 뛰어넘을 것이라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도 말을 했습니다. 지금 이 시바이누가 이렇게까지 상승해 준 이유가 뭐냐면은 페페라든지 플로키 이런 밈 코인들이 먼저 선행이 되었기 때문에 점점 불이 붙어서 이렇게 상승을 했던 거고요. 마찬가지로 다른 새로운 밈코인 프로젝트가 혹은 아이씨오 같은 것들이 성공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U자형 반등, U자형 반등 나오면서 이십일 년도 고점 뚫을 가능성이 다시금 높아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도 아직도 시바이누에 대한 믿음이 부족해서 매도하시려는 분들이 계신데요. 저도 당연히 이 시바이누 들고 있고 비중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해가지고 장기로 가져가고 이제 나머지를 단기나 스윙으로 포트폴리오 짜고 있어요. 이거 보여드리면서 제가 좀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은 시바이누 제 말 듣고 좋아 보이신다고 더 사고 싶다, 추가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문제는 이제 돈이 없다, 돈이 없다 이런 걱정 가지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절대 절대 빚, 빚까지 내서 사시면 안 되시고요. 진짜 코인이든 주식이든 투자를 하면서 제일 위험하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빚투, 즉 빚을 내서 투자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소액으로 시드머니, 자본을 만들 수 있는 밈코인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지금 이 밈코인 시장을 보면 밈코인 중 하나인 도지코인이 코인 전체 시장 시가총액 십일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시바이누 십구 위고요. 봉크, 페페 등등 굵직굵직합니다. 이 도지코인은 비트코인의 손잡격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봉크, 솔라나, 페페, 이더리움 등등. 자, 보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아발란체 계열들이 굵직한 건 대부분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그 말인즉슨 상위 레이어 원 코인에 밈코인이 출시가 된다라고 하면 모두 높은 자리를 차지를 한다는 거예요. 자, 왜 자꾸 제가 시가총액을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 리플에서 올해 밈코인을 출시하는 것 알고 계셨을까요? 해외 기관에서 평가하기를 보수적으로 봐도 오만 배 이상 수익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제 코인마켓캡 기준 아발란체 시총 이십조, 두 배 가까이 되는 시총 삼십구조의 이 리플이 출시하는 밈코인, 적어도 아발란체 계열인 이 코크이누보다는 훨씬 상위인 백 위권으로 올라갈 것으로 본다라는 겁니다. 자, 이 기사를 다시 보시면 올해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해외 기관에서 보수적으로 봐도 오만 배 갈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 보수적으로 봤을 때요. 그 말은 오만 배 이상을 바라본다라는 건데 이 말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 자, 얼마 전 친코인 성향의 트럼프 대통령이 후보로 확정이 되었죠. 그러면서 트럼프를 테마로 한 밈코인인 이 마가코인이 한 달에 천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이건 약과예요. 지난 시월과 비교를 해보자면 만 팔천 퍼센트가 올랐다는 겁니다. 얼마 만에요? 네 달 만에요. 그럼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죠.
일만 배 간다면서. 자, 마가코인 시총 이천삼백육십구 위입니다. 핫바지 중 핫바지예요. 그런데도 후보 확정이란 뉴스로 천 퍼센트가 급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십만 원 샀으면 천만 원 벌었어요. 자, 또 이번에는 상위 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 보실게요. 워낙 유명하니 잘 아시겠지만 삼 주 만에 오만 배가 뛰었죠. 그러면서 이런 기사들도 떴습니다. 어떤 익명의 투자자가 이백육십삼 달러 투자해서 삼 주 만에 오백만 퍼센트 수익 봤다라고 하죠. 자, 이게 얼마나 감이 안 잡히실 텐데 삼십만 원이라고 치자고요. 삼십만 원에 오백만 퍼센트니까 오만 배죠. 천오백억 원을 삼 주 만에 번 셈이에요. 만 원어치 샀으면 오억 원, 그냥 이만 원만 넣었어도 서울에 아파트 한 채가 들어왔던 겁니다. 페페코인뿐만 아니에요. 솔라나 밈코인, 아발란체 밈코인 등등 수익을 봤다면 몇백 배, 몇천 배, 몇만 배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기사 다시 한번 보시죠. 헤드라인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리플에서 밈코인을 올해 오월 안에 출시를 할 것이고, 한 번 더 강조를 드리지만 보수적으로 봐도 오만 배라는 겁니다. 보수적으로 봐도요. 이 말이 틀려서 오만 배 예상의 십분의 일인 오천 배만 간다 쳐도 만 원 넣으면 오천만 원인 거예요. 바로 세차 구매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지금 아발란체 계열 대장 코인인 코크이누가 시총이 이천억 원 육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상위 코인인 아발란체랑 리플이 시가총액 거의 두 배가 차이가 나죠. 밈코인은 상위 레이어 원 코인의 시가총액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못해도 리플에서 출시하는 이 밈코인, 페페코인 똥꼬까지는 따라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지금 당장 이 리플 밈코인 어떤 것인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오늘 말씀드린 이 말들이 전부 다 틀린다라고 해도 정말 최소 천 배 이상 수익을 볼 가능성이 높은 이 밈코인, 리플의 밈코인 받아보시는 방법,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구칠오 칠팔사일로 밈코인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이 코인 어떤 것인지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많은 분들이 밈코인을 아시더라도 사는 방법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사는 방법, 어디서 사는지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밈코인이라는 게 수익률도 매우 높지만 하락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소액으로 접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으시고요. 소액으로 대박나는 것을 한번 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십억짜리 문자 받는다 생각하시고 부담 없이 문자 주세요. 아직은 숨겨져 있는 이 밈코인 제 영상 시청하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도 제가 안내드린 이 코인으로 불법 영업을 하는 것을 목격을 했기 때문에 저는 정말 그런 거 싫어하기 때문에 위와 같이 댓글로 좋아요, 구독했어요. 그리고 전화번호 뒷 네 자리 남겨주시는 분만 정말 제 구독자가 맞으신지 확인 후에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